월드 챔피언십. 이름처럼 전 세계 최고의 팀들만이 이곳에 참가할 수 있죠. 리그 오브 레전드는 처음부터 PC 환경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우리나라야 PC 게임 점유율이 다른 콘솔 게임보다 훨씬 큰 상황이지만 사실 서양 쪽은 그 반대인 경우가 많죠. 데스크탑 이미지를 통해 롤이 PC게임을 대표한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로고와 고압전류주의 간판 그리고 트위치 대표적인 서구미임 중 하나인 카파 이모티콘 트위치의 전신인 저스틴TV의 직원 조시 드세노란 분의 얼굴이라고 하네요. 리그 오브 레전드 물품이 가득 채워진 게이머의 방인데요. 레오나 럭스 등이 그려진 공식 아트워크 락밴드 펜타킬 포스터. 징크스의 원숭이 장난감. 애니의 티버 인형. 와드 토템까지. 듀얼 모니터를 쓰네요. 왼쪽엔 트위치 채팅창 같구요. 챔피언은 드레이븐, 쓰레쉬, 신드라, 징크스, 아트록스. 아이디 아래쪽엔 최근 라이어과 함께 아케인까지 제작했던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죠. 모두 포티셰 소속이구요. 아이디는 아마 소속 직원들 아닐까요? 과거 게임 화면 지금과는 사뭇 달라 보이죠? 게칭크스 뮤직비디오 화면 레오나 라이저 올라프

외국에선 정말 드물었던 한국식 PC방입니다. 넥서스가 파괴될 때 튀는 수정파편 같네요. League of l 팀오 모자인가요? 코르키 모자 같기도 하고요. 야수, 에이 나서스와 바이, 가렌, 가렌 대 다리우스, 나서스 대 레넥톤, 징크스 대 바이, 야스오 대 리븐, 애쉬가 상대하는 건 같은 프레이로드 출신의 리산드라네요. 모두 각 지역을 대표하는 라이벌 챔피언들입니다. 당시 결승전이 열렸던 서울 월드컵 경기장. 웅장한 소환사의 컵의 주인은 과연?